안녕하세요. 수학 공부의 바른 시작 이십일 세기 파스칼 나의 하버드 수학 시간 저자 정광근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죄송합니다. 다시 열심히 바른 수학 교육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면접 수학 문제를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십일 세기 파스칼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인내를 가지고 오래 기다려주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나의 하버드 수학시간 저자 정광근입니다. 작년 유월 초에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한 이후 일 년이 훌쩍 넘어버렸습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오랫동안 찾아뵙지 못했는지 변명을 좀 드리면 저희가 십오 년을 살던 옛집을 팔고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왔습니다. 집을 파는 과정과 새로 살 집을 사는 과정, 그리고 이사를 들어오기 전에 수리를 하는 과정이 반년 이상 걸렸고, 관리비만 주면 잔디도 깎아주고 눈도 치워주던 콘도에 살다가 모든 걸 돈을 주고 일일이 업체에 부탁하거나 제가 직접 해야 하는 단독주택에 이사를 와 이렇게 더 많이 늦어졌습니다. 다행히 전 주인이 연세가 있으셔서 관리하지 못했던 망가진 뜰을 포함해 여기저기 문제가 있던 많은 곳이 복구가 됐고 잔디 깎고 청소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이제 좀 익숙해졌습니다. 사실 영상을 위해서 혼자 대본 쓰고 녹음하고 편집까지 해야 하는 과정은 정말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일입니다. 그동안 제 본업을 하면서 집안일과 영상 제작 두 일을 동시에 하기가 너무 버겁고 부담이 돼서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 이렇게 많이 늦어졌습니다. 너른 이해를 구해봅니다. 이제 더욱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서 수학의 쓸모와 필요를 꼭 알려드리도록 힘쓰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제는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입사 시험에서 면접관이 지원자에게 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죠. 아마 꽤 많은 분들이 이게, 이게 세계적 아이티 기업 마이크로소프트 입사 문제라고 의아해 하시면서 바로 답을 찾으셨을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요. 사실 이 문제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아니 잠깐만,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밑변이 십, 높이가 육, 그래서 삼십이 답이잖아 라며 이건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이면 다 아는 공식이고 수도 없이 풀었던 문제인데 뭐가 간단하지 않다는 거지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엔 함정이 있습니다. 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런 직각삼각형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면접관의 질문에 이런 직각삼각형은 존재할 수 없으므로 넓이를 구할 수 없다라고 대답했다면 면접시험에 합격해 입사를 했을 겁니다. 자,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빗변이 십인 직각삼각형에서 이 빗변을 밑변으로 하는 삼각형의 높이는 오보다 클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자, 그럼 왜 그런지 살펴보겠습니다. 기하학 시간에 원에 대해 많은 정의를 듣고 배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이 원의 지름을 한 변으로 하고 반원 위에 한 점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삼각형은 모두 직각삼각형이다라는 정의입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왜 그런지 살펴보고 증명까지 해보겠습니다. 원의 지름을 빗변으로 하고 반원 위에 있는 점 하나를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어 보죠.
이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원의 중심으로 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의 이등변 삼각형이 생깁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변들과 나머지 한 변이 만드는 두 각이 모두 같습니다. 맞죠? 그럼 다음과 같이 A와 B로 각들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제 책에서도 왜 그런지 설명드렸는데 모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입니다. 빠르게 증명하면 주어진 삼각형에서 밑변과 평행인 직선을 위에 있는 꼭지점을 지나게 그어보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그 다음 오른쪽 아래에 있는 각과 이 각이 서로 억각으로 같고 왼쪽 아래에 있는 각과 이 각이 서로 또 억각으로 같습니다. 그럼 이 A, B, C 세 각을 합치면 백팔십 도가 되니까 삼각형의 내각의 합인 에이비씨도 백팔십 도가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막 살펴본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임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에서 A와 A각, B각, B각 이렇게 네 개를 다 더하면 백팔십 도 맞죠? 그럼 이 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B는 이 A 더하기 B로 바꿀 수 있고 그래서 A 더하기 B는 구십 도입니다. 즉 빗변을 지름으로 하고 나머지 한 점이 이 원의 반원 위에 있을 때 이렇게 만들어내는 모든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 됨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개념의 응용 분야는 정말 다양하지만 이 삼각형들이 직각삼각형이라면 그도 유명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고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두 변을 알 때 나머지 한 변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을 가정해보죠. 산속에 구조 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구조 캠프가 두 곳에 있고 이 두 곳의 중심에서 두 구조대까지의 거리를 반경으로 원을 그려보죠. 그럼 이 반경에 있는 어떤 지점에서 조난자가 구조 신호를 보냈다고 하면 두 곳 중 한 곳에서 구조 신호를 받았다. 그러면 나머지 한 곳에서 그곳까지의 거리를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디서 더 가까운지 계산해낼 수 있고 가까운 쪽에서 조난된 사람을 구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실 세 개의 값 중 두 개의 값을 가지고 나머지 한 개의 값을 구할 수 있다는 사실은 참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피타고라스 정리가 대단한 이유이죠. 자, 그럼 다시 마이크로소프트 입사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이 삼각형을 이렇게 돌려서 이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는 모든 삼각형은 직각 삼각형이 돼야 한다고 살펴봤죠. 그런데 이 삼각형의 면적이 모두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밑변은 동일하지만 점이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져 면적이 달라집니다. 이 경우 나머지 한 점이 이곳에 있을 때 높이가 가장 높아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넓습니다. 그런데 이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죠. 그러니까 지름의 반, 즉 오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밑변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일 때 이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원의 반지름이 될 때가 가장 긴 높이를 제공하게 되고 이 값은 빗변의 반, 즉 오가 되니까 이 값보다 더 큰 높이는 존재할 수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삼각형의 높이가 반지름 오보다 길어지면 이렇게 삐져나오죠. 그럼 이 삼각형은 절대 직각삼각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런 공식을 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직각삼각형의 빗변을 알 때 그 직각삼각형의 최대 면적은 빗변의 길이의 반을 높이로 하는 이등변 직각삼각형이 가장 넓이가 넓고 그 값은 바로 빗변의 반의 제곱이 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반지름의 제곱이 된다는 뜻이죠. 여러분, 우리는 늘 답이 있는 비슷한 문제들을 많이 만들어서 반복적으로 풀어 익숙해지는 훈련을 합니다. 이 과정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말 수학을 잘 하려면, 그리고 수학 공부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왜 그런지라는 질문을 바탕으로 하나씩 개념들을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인과관계, 개념과 개념의 연결고리를 이해할 수도 있게 돼야 하는 것이죠. 수학을 이런 식으로 공부하다 보면 늘 구해왔던 삼각형의 넓이를 주어진 조건이 잘못되면 직각삼각형조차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혁신은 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라는 질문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질문에 대한 해결 방법을 찾음으로 나오는 결과물입니다. 쏟아져 들어오는 공식들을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라 왜? 라는 질문을 시작으로 하나씩 근원적으로 이해를 해 가시다 보면 이런 면접관들의 질문에 이렇게 쉬운 문제를 왜 내는 걸까? 여기엔 무슨 함정이 있을 수 있어? 잠깐만, 맞아. 이런 직각삼각형은 존재할 수 없음을 살펴본 적이 있고, 빗변을 밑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의 가장 넓은 면적은 밑변의 반의 제곱, 즉 반지름의 제곱이기에 삼십이란 답은 절대 나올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직각삼각형의 빗변을 알 때 그 빗변의 반의 제곱이라는 공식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이런 직각삼각형의 최대 면적을 구할 수 있기에 이 경우에 만들어내는 직각삼각형 모양의 면적은 반지름의 제곱보다 클 수 없다라는 결론을 찾아낼 수도 있게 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면서 수학 공부를 하는 자세에 대한 얘기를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입사 문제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